정부가 품질을 보증하는 전통식품 품질인증제도 관리를 한층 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 제도는 소비자들에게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고 생산자에게는 상품의 우수성을 홍보하는 기능을 해왔는데요. 정부는 고품질 전통식품의 지속적인 생산을 위해 품질인증품 전체에 대해 품질 기준 준수 여부를 확인한다는 방침입니다. 남수지 기자입니다.
전통식품으로 인증된 식품에 대한 점검 체계가 상시 관리로 바뀝니다. 전통식품 인증 대상은 식품산업진흥법에 근거해 농식품부에서 지정, 고시한 장류, 김치류 등 전통식품 84개 품목입니다. 2월 말을 기준으로 442개 업체에 736개 품목이 인증된 상태입니다. 현재는 농산물품질관리원이 민간 인증기관으로 지정한 한국식품연구원에서 전통식품 품질 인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농관원은 인증기관과 인증업체를 사후 관리하고 있습니다. 농관원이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힌 부분은 이 사후 관리 단계입니다. 전통식품 인증품 상시 관리를 강화하는 체계를 구축해 인증을 받은 당시와 동일한 상태로 제품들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확인한다는 겁니다. 농관원은 시중에 유통되는 전통식품 인증품 전체에 대해 국산 원료 사용 등 표준 규격을 지켰는지 점검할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제품의 시료를 시험연구소에서 분석해 품질 적합 여부를 확인할 방침입니다. 국산 농산물 사용 여부 등 추가 확인이 필요한 경우 현장 조사를 통해 작업장, 제조 설비 등 공장 심사 기준 준수 여부를 중점 점검합니다. 또 과거 인증 기준 위반 업체 등은 중점 관리 업체로 선정해 현장 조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중점 관리 업체는 전체 인증업체의 10% 수준으로 원산지 단속과 연계해 상시 점검할 예정입니다. 인증기준 위반 업체에 대해서는 식품산업진흥법에 따라 표시 정지 또는 인증 취소 등의 행정처분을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행정처분 등이 누락되지 않도록 식약처와 협업해 식품정보 활용 시스템을 활용할 방침입니다.
품질을 유지하려면 처음에 인증받을 때와 똑같은 형태로 하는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철저히 하겠다, 뭐 이런 좋은 품질로 이제 유통이 하게 되고 소비자들은 좋은 제품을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되고 선순환이 될 것이다.
농관원은 이번 관리 강화를 통해 전통식품 인증품의 우수성을 홍보하는 동시에 전통식품 산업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